안녕하세요, 함애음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만원짜리 랜박을 가져왔어요. 제가 팔 가격은 택착 만원이고요. 돈봉도 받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번에도 중복이 나름 한 최저 중복 네 장이고 거의 다 두 장씩 들어가 있어요. 진짜 구성이 예쁘게 되었고, 그럼 꺼내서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떡매도 한 권이나 들어가가지고 진짜 완전 예쁜 구성으로 된 것 같아요. 우선 꼭토리님 출처 정사각 슬로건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. 민지님 출처 불투명 부채 한 세트 들어가요. 제 쿠폰 한 장이 들어가고요. 그리고 포토카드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민지님 출처이고 두 장씩 들어갑니다. 진짜 도안이 다 예뻐요. 이거는 무광, 따로 엉크 없으면 전부 다 유광 재질입니다. 이 두 도안만 반 세트씩 들어가고 시리즈 도안이에요. 공통 뒷면. 제가 코가 막혀서 약간 코맹맹이 소리가 들릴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두피치님 출처, 사은님 출처, 톡톡달리님 출처, 샌즈님 출처, 예리님 출처, 단님 출처, 똑똑달리님 출처, 토깽님 출처. 토깽님 출처는 에즈랜드 재질이에요. 제 출처 무광 재질 계속 무광 재질로 들어갑니다. 여기서부터 유광이고 추럽언니 출처. 아이고 죄송합니다. 이건 효과님, 추럽언니, 예슬님 공동 출처 에즈랜드 재질이 들어갑니다. 이렇게 포토카드가 들어가고요. 제 출처 떡메모지 한 권 들어가고 뒤쪽에 나올 엽서랑 시리즈 제 출처 판스티커 두 장도 들어가고요. 보여드렸던 떡메모지랑 시리즈인 시리즈 엽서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. 연희님 출처 네컷이 두 장이 들어가고요. 제 출처 시리즈 엽서가 들어가요. 제 출처 시리즈 엽서 이거 재판을 하실 거라면 꼭 일곱 장 묶어가지고 삼천오백 원으로 재판을 부탁드립니다. 진짜 예쁘고 이거 진짜 소장하시기도 좋고 재판하셔도 괜찮을 랜박이에요.
엽서가 시리즈 엽서만 해도 일곱 장이 들어간 거라서 진짜 완전 푸짐하게 구성이 된 것 같아요. 진짜. 이렇게 정리를 조금 해줬고요. 민지님 출처 스티커팩 또한, 아니, 민지님, 소명님 공동 출처 스티커팩도 아니고 두 장씩 들어가요. 이건 부채 손잡이 이렇게 들어가고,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팔 가격은 만 원이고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매의사 있으신 분들은 설명 참고 후에 오픈 채팅방 들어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